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은 자기 제자들 가운데에서 두 사람을 불러 주님께 보내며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여쭙게 하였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세례자 요한이 저희를 보내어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여쭈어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질병과 병고와 악령에 시달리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또 많은 눈먼 이를 볼 수 있게 해주셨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요한에게 가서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여라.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는 가정의 해, 주님 저희와 함께 머무소서. 네, 아까 미사 시작 때 말씀드렸지만 아마도 오늘이 성탄 전 구일 기도 딱 시작하면 그 밤미사 하기 전까지 구 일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참석은 해보지 못했는데 어떤 곳에서는 전통적으로 로라테 미사라고 해서 오늘 제일 독서 내용 있죠? 하늘아 위에서 이슬을 내려라, 구름아 의로움을 뿌려라, 이 노래를 부르면서 새벽에 초만 켜놓고 아, 이제 빛으로 다가오실 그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미사를 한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 마음을 정돈해서 주님께서 오실 수 있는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될 수 있도록 그분이 오셔서 그분의 가족들이 이제 문을 두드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때 어서 오십시오 라고 맞아들일 수 있는 우리 마음이 돼야겠죠. 예, 귀찮아 죽겠어, 누구야? 하면서 쫓아내는 그 수많았던 그 예루살렘의 가정이 되지는 말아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정말 제일독서 화답 속 내용 정말 달콤한 내용입니다. 아, 그분이 오시면 자애와 진실이 서로 만나고 정의와 평화가 입을 맞추고 그분만이 가능한 겁니다. 그죠? 주님에게서만 가능한 일이 그리스도인에게도 가능한데, 아, 아무튼 오늘 복음을 보면 그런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누가 나오죠? 세례자 요한이 나옵니다. 아, 세례자 요한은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거예요. 자신은 복음을 선포하면서 회개하여라, 정의로운 주님이 오신다, 이렇게 선포를 해놨는데 예수님은 또 그런 분이 아니셨던 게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의문을 갖고 이제 제자들을 주님께로 파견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어, 좀 다 혼내주고 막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한, 요한은 굉장히 강력하고 정의롭고 해결해 주시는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던 거죠. 그리고 실망한 겁니다. 사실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실망한 거예요. 뭐야, 메시아가 아닌가? 왜 저러시지? 왜 저렇게 착하게만 하고 잘해주시기만 하고 왜 그러는 거지? 뭐 실망을 한 겁니다. 이런 일이 오늘날에도 고스란히 벌어져요. 오늘날에도. 오늘날에도 많은 분들이 예수님에게 어떤 기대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시작하죠. 근데 그 기대랑 일치하나요? 대부분 안 하죠. 그러면 이제 의심하는 겁니다. 어, 이분 내가 믿는 예수님, 어, 뭐지? 그리고 자신의 신앙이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에게 실망해서 다른 주님을 찾아 나서기도 합니다. 점집 가는 거랑 비슷한 거죠. 어, 주님이 내 말을 안 들어주시네? 다른 주님이 있을까? 또 특히나 많은 분들이 요즘 그래요. 뭐야, 이런 분이 예수님이었어? 나한테 이렇게 무관심하고 내 기도도 안 들어주시고 이런 분이 주님이야? 그럼 나 안 믿어.
그리고 무신론자가 되고 냉담자의 길로 들어가는 분들 생각보다 많죠. 어쩌면 이 어두운 시대에 너무나 당연한 반응일 수도 있죠. 제가 많이 만납니다. 보해소에 가면 이런 왜곡된 예수님상을 가지고 다니면서 실망한 채 살아가는 분들 굉장히 많이 만나고 있어요. 근데 바로 이때가 무슨 때일까요? 이때가 바로 주님을 제대로 만날 수 있는 때입니다. 이때가 바로 내가 생각했던 예수님과 내가 꿈꾸던 예수님과 진짜 예수님이 달랐을 때 그 충격과 실망, 그 메마름, 어둠, 어떻게 보면 신앙의 위기가 나에게 닥쳤을 때 우리는 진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비로소. 어, 세례자 요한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세례자 요한의 신앙은 정화되는 과정이 필요했던 거죠. 그렇죠? 어, 근데 이때 뭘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 이 메마름과 실망과 어둠과 위기 속에서 그 기도의 끝을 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주님은 당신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끝까지 자리 잡으면, 끝까지 기도를 하면 신앙은 정화되고 기도는 아름다워지고 감았던 눈은 떠지고, 그죠? 다쳤던 귀는 열리고 절뚝거리던 다리는 서서 일어나는 신앙이 되겠죠. 근데 어때요? 대부분 이렇게 딱 신앙의 위기가 오면 멈춰섭니다. 그냥 딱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아무런 이제, 이제 주님과의 소통은 끝난 거예요. 내가 기대했던 예수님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그냥 성당에 머물러 있기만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는 그렇습니다. 자신이 기대했던 예수님이 아니라고 하면서 실망하는데 사실은 그 내면에는 어떤 교만함이 있거든요. 자기가 더 지혜롭다는 겁니다. 자기가 더 정의롭고 자기가 더 슬기롭다라는 어떤 교만함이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하고 맞서는 거예요. 그죠? 굉장히 어리석은 길. 그러니까 자신의 한계와 죄를 이제 외면하는, 외면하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비, 정의와 평화가 입을 맞추리라. 정의로우면 자비롭지 못하고, 그죠? 평화도 얻지 못하거든요. 이거 주님만 하실 수 있는 거라고 얘기, 말씀드렸죠. 근데 자기가 정의로우면서 평화도 이루고, 예? 자비로울 수도 있다라고 그런 착각하면서 내가 주님보다 나아요 하고 손가락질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상태에 머물면 당연히 고해성사할 게 없는 거예요. 예, 자신의 한계와 죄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한 채, 예수님과 만나지 못한 채 그렇게 쓸쓸한 신앙생활, 우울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제자들이 묻자 아, 예수님께서는 마치 선문답을 하듯이 예, 대답을 하시죠. 요한에게 가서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여라. 너네가 보고 들은 그대로 전해라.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다리 저는 이들이 걷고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예, 귀먹은 이들이 듣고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마지막 말씀이 너무 감동적이죠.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예, 행복의 비결에 대해서 나오죠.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예수님을 꿈꾸세요? 죄인들을 없애버리는 그런 예수님 꿈꾸십니까? 네. 예수님 그러셨습니까? 아니죠, 그죠? 그러면 내 잘못 다 괜찮다고 다 지지해주고 그런 예수님 꿈꾸셔요? 그거 맞습니까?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신속하게 바로바로 들어주시는 그런 예수님 꿈꾸십니까? 내 모든 고통을 없애주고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고 내 주변 사람 다 바꿔주는 그런 예수님 꿈꾸고 계세요? 아니잖아요. 그쵸? 아닌 거 복음에서 다 드러났잖아요. 고집 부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가난하셨고 겸손하셨고 온유하셨고 자비로우셨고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무력하게 돌아가셔 있는데, 우리는 그 예수님의 모든 모습을 보면서 또 내가 바라는 예수님만 자꾸 예수님에게 주입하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 잘못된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 내가 겪고 있는 이 불행한 현실을 어떻게든 바꿔줄 가짜 신을 만들어 놓고 그걸 예수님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거 뭐예요? 우상이에요. 거짓 우상인 겁니다. 이 거짓 우상을 섬기는 한 우리의 신앙은 나빠지고 제자리 걸음이고 열매가 없습니다.
이 거짓된 우상을 찾아내서 파괴하는 게 어쩌면 신앙의 정화 과정이에요. 아파요. 그죠? 근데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회심할 수도 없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도 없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데 내 자식 잘 되게 해주고 나 건강하게 해주고 나 돈 잘 벌게 해주는 그런 우상을 숭배하는데 어떻게 신앙이 성장합니까? 어떻게 회심을 하겠어요? 원망만 하지. 이런 믿음으로는 우리에게 회심이 벌어지지 않아요. 예. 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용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용하기도 하고, 때때로는 이 위대한 전능하신 하느님의 사랑을 보면서 그냥 자기 위로의 수단으로 만들어버리기도 합니다. 성당 가면 마음이 편해서요. 그냥 위로의 수단일 뿐입니다. 우상이에요. 심리적인 우상. 하느님을 내 위로의 수단으로만 삼으면 그 사람은 사랑의 힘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내 가족조차 바꾸지 못하는 사랑의 불구자가 되고 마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니까. 그쵸? 아, 우리의 신앙은요, 기억하십시오. 거짓된 예수님상을 없애버리기 시작할 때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화의 시간을 거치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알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성경 속에서 묘사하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오로 사도가 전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들어야 됩니다. 그죠? 듣고 정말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완성해 나가야 되고, 그 완성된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의 뜨거운 신앙을 바쳐야 되고, 의심하지 않을 때 우리는 신앙에서 사랑할 힘을 얻게 되고 세상과 역사를 바꾸는 민족이 되고, 그죠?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주님께로 끌어들이는 강력한 승리의 신앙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의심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한번 돌아보세요. 지금 내가 의심하고 있나? 혹시 낙심하고 있나? 보십시오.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래요. 다 의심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계시다면? 예, 낙심하고 있습니다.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는데. 믿음, 희망, 사랑 모두 잃어버린 채 헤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노래하는 오늘 제일 독서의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예. 내가 주님이고 다른 이가 없다. 나는 빛을 만드는 이요 어둠을 창조하는 이다. 나는 행복을 주는 이요 불행을 일으키는 이다. 나 주님이 이 모든 것을 이룬다. 우리가 믿는 주는, 믿는, 믿는 분은 주님이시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다시 현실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정말 이제 오시잖아요, 그죠? 빛을 뿜으면서 우리에게 오실 겁니다. 아, 그분을 향해서 시선을 고정하고, 아, 정말 우리도 빛이 되어서 주님의 오심을 맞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이 구 일 동안은 우리 안에 있던 우상들을 다 부숴버리고, 그쵸? 환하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도록 빛을 밝혀서 우리의 믿음, 이 의심으로 꺼지잖아요. 이 믿음의 빛은 빛을 밝히고 이곳입니다. 당신이 오실 곳은 이곳입니다. 라고 맞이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